일단 한번 키니치 한번 체험판 해보자. 키니치 일단 체험을 안 했거든요. 뭐야?
개소리 다 그게 그거구만.
어? 뭐야? 뭐지? 잠깐만, 이거 내가 쓸 줄을 모르는, 아 이거 내가 지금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다.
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.
잠깐만, 이걸 어떻게.
퇴로 봉쇄!
어? 뭐야 이게? 어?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겨? 어? 날 수 있네? 오 잠깐만, 익숙하지가 않아. 이거 이 익숙하지가 않은, 잠깐만요, 나 이 익숙하지 않는 느낌은 뭐지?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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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, 아유 잠깐, 옥테인 같네.
생각보다 빠른다.
잠깐만. 아유 어쩔 수가 없어. 모아쇼가 아니라 나 이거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. 지금 첫 타 때는 이렇게 가고 두 번째 타가 되고 헷갈리는데? 진짜 두 번을 쓸 수 있는 것 같은데. 어 뭐야 뭐야. 아 잠깐만, 쓰는 게
저 세상으로 보내주지!
내 몸의 열화로 썩은 너희를 모조리 불타버리라!
뭐야 얘.
감상하라고! 유쾌하구나!
먹고 얘. 아 나 이거 나선에서 조금 익숙해져야 될 것 같은데. 아우 잠깐만. 어우 잠깐만, 헷갈려. 생각보다 헷갈려. 나 이렇게 삐걱삐걱 되는 거 처음 봐요. 확실히 매력적인 캐릭터긴 하다. 제 목표는 일단은 1돌 전무고 안되면은 명전이에요, 명전. 자, 한번 해볼까? 지금 일단은 누적을 한 게 지금 25연차 했네요. 이거 합치면은 27연차. 그럼 이거 기준으로 일단은 할 수 있긴 한데 과연 제발 어떻게 될지 나는 몰라요. 자, 나와줘라. 가자.
없어요.
일단은 꽝. 근데 슈브르즈 말고 지금 사라가 지금 풀돌이 아니거든요? 사라라도 나오면 돼. 과연 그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? 안 될 것 같은데.
없어요.
야, 슈브르즈 토마, 슈브르즈 사라 없어? 오케이 오케이, 이러면 인정. 아씨, 67인데?
없어요.
야, 이거 일단은 아무것도 안 떴는데? 야, 솔직히 픽돌은 나오다 하더라도 이상한 것들만 나오지 않으면 돼. 오! 나이스!
말리코 의뢰 내용을
고봉밥이긴 하지만 good! 어 뭐야, 사라까지 6돌 됐다. 아 근데 어떻게 할까? 바로 무기로 일단 넘어갈까? 일단 무기로 그냥 넘어가는 게 낫겠지? 일단 어차피 제 목표는 일단은 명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. 저러다가 예초 뜨면 그런 말 하지마. 좀 나 불길하잖아. 그런 불길한 소리 좀 그만 좀 해.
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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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
야, 나 저렇게 재래검 쳐나오라 할 때는 안 나오고 갑자기 뭐 할 때는 재래검이 갑자기 우수수 쏟아지는 거는 이건 진짜 어처가 없다. 한전 픽업이어도 나 뒤지게 안 나와요. 저 약간 나만의 종특?
없어요.
뭐야 얘 뭔데? 뭔데 샤를로트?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샤를로트가 나왔네? 아 짜증나네.
잠시 후.
밥 굽겠다. 야, <laughs> 나와야 된다. <laughs>
없어요.
뭐? 야, 나도 좀 다시 그러면 이제 목표 다시 잡아보자. 지금 딱 있으니까 키니치 한번 해보자.
없어요. 없어요. 없어요.
아씨, 망할.
없어요. 없어요.
아, 뭐야, 나 고봉밥이야. 왜 쟤나?
없어요. 없어요.
아니 씨, 난 안 볼래. 아니 풀은 <laughs> 맞는데. 됐다. 씨, 뭐 치치가 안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할래. 네, 솔직히 난 이득이라 생각한다. 아, 근데 나올 바에 타이나리보다는 데이아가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뭐 됐다. 오히려 뭐 이득이니까.